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카카오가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열두 시 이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죠. 카카오 같은 경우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때 십칠만 원까지 했었던 종목인데요. 지금은 사만 원대까지 주가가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수익 나신 분보다는 어, 오랫동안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과연 내 본전이 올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할 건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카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문자를 보내주신 분, 보내주시면 제가 요 자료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그 세력 분석과 투자 전략, 향후 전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 방법과 추가 매수 방법이 궁금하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카카오라고 보내주시고요. 또한 일 차 목표가 설정 및 수익 실현 전략까지도 세워보고 싶다면, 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카카오라고 보내주세요. 자, 이 종목 가지고 계신데 혼자서 대응하기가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감조차 안 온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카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또한 저희가 급등주도 드리고 있죠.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저희가 음, 어, 오월, 어, 이십일일 날 위더스 제약 추천드렸잖아요. 어, 추천드리고 이날 상한가 들어갔어요. 맞죠? 다음날 어때요? 이십삼일입니다. 어, 어떻습니까? 십일 점 이 퍼센트, 어, 올라갔고요. 장중에 뭐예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맞죠, 여러분들? 어, 이것뿐만이 아니죠. 운으로 하나 맞춘 게 아니죠. 현대로템입니다. 사, 오월 이십사일 날 말씀드렸고요. 결국엔 어떻습니까? 십 퍼센트 이상의, 어, 다음 날에 급등이 나와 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날짜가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지케미컬 오월 이십이일이고요. 육일 날에 육 퍼센트 급등 나왔죠. 현대건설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어, 다음 날이었죠. 어, 여기 보시면 이십육일 날에 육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옵니다. 자, 삼성중공업, 어, 분명히 오월 이십육일 어제 말씀드렸고요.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사 점 칠칠 퍼센트 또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어, 추천 나간 종목은 오전에 필옵티스라고 하는 종목이 나갔는데요. 어, 지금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때요? 상승 중이지 않냐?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일 되면 이제 진가가 나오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추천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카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카카오가 이게 왜 올라갔을까가 중요합니다. 어, 카카오는 어쨌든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카카오톡 안 쓰시는 분 없을 겁니다. 카카오톡, 그 다음에 카카오 엔터, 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 택시 들어보셨죠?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카카오 선물 어, 보셨죠? 카카오톡으로 선물하게 하죠. 어, 거기에 따른 매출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그 한 가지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업들이 복합적으로 어, 섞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중에서 어제 왜 올라갔을까가 굉장히 어, 생각이 많이 들었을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갔었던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이 에이아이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카카오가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환경 조성에 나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카카오가 에이아이 서비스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검증할 수 있는 에이아이, 어, 가드레일 모델 카나나 세이프 가드를 개발하고 국내 기업 최초로 삼 종의 모델을 오픈소스로 공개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중요하죠. 국내 기업 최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챗 지피티 들어보셨죠? 어, 요거 쓰시는 분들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국내 기업 최초로 세 종의 모델인 오픈소스로 공개한다라고 되어 있죠. 오픈소스라고 하는 말은 무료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요. 어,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유해 컨텐츠에 대한 사회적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 카카오, 어, 기술적 제도적 대응책으로 에이아이 가드레일 시스템의 필요성을 인식, 카카, 어, 카나나 세이프 가드 모델을 개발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주요 빅테크 기업들도 생성형 에이아이의 위험 요소를 감지하는 모델을 운용 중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카나나 세이프 가드는, 어, 카카오가 자체 개발한 언어 모델 카나나를 기반으로 하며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반영한 dataset을 활용해서 한국어에 특화된 높은 성능을 보유하고 있다. 에프 원 스코어 평가에서 한국어 성능이 글로벌 모델을 뛰어넘는 성과를 기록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공개된 삼 종 모델인데요. 카나나 세이프가드는 증오, 괴롭힘, 성적 콘텐츠 등 유해성을 감지하고, 그 다음에 어, 실에는 어, 개인정보와 지적재산권 등 법적 위험 요청을 탐지한다. 뭐 카나나 세이프 프롬프트는 에이아이 악용 시도를 탐지해서 모두 허깅페이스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카카오가 어쨌든 이 세 종의 에이아이 모델 오픈소스를 개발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걸 본다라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카카오는 그렇다고 하면 어제 올라왔었던 이유는 바로 에이아이 때문에 저는 올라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대선 토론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에이아이에 대해 가지고 어, 백조 원을 어, 투자를 하겠다, 그런 이야기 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이아이에 백조 지원한다는 어, 이재명, 김문수, 에이아이 공약 어, 대신 전략 뭐 등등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에이아이 어, 백조 어, 에이아이 펀드에 시동을 걸겠다. 민주당 어쨌든 챗 지피티 개발사 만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요 이슈로 저는 카카오가 어제 올라갔다라고 봅니다. 자, 또한 여기 보시면 어, 이재명이 후보가 이제 에이아이 강국 어, 실현할 리더라고 하면서 에이아이 전문가 백인이 뭐 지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쨌든 간에 요 에이아이 때문에 저는 어제 올라갔고요. 오늘도 시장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역시나 에이아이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지율을 좀 봐야 되겠죠. 에이아이 쪽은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어야 뭐요? 어, 수혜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이제 마지막 여론조사 같은데요. 어, 이재명 사십구 퍼센트, 김문수 삼십오 퍼센트, 이준석 십일 퍼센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양자 대결에서는 모두 이재명 우세라고 되어 있죠. 어, 둘이가 어, 단일화를 하면은 우리가 산수화적으로 계산한다면 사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차 범위 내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누가 이길지 모르는 거고요. 그런데 이준석 후보는 끝까지 단일화는 없다 했기 때문에 이대로 간다면 아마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요, 어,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결국에는 그 에이아이 쪽이, 어, 에이아이 쪽이, 어, 상당히 많은 수혜를 저는 볼 거라고 봅니다. 에이아이 쪽에서 이 카카오도 저는 수혜를 볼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주봉입니다. 요 구간 어, 요 구간 삼만 원 위의 자리에서 바닥을 워낙 잘 만들어 놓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만약에 올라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저는 저항이 어디 있느냐, 사만 오천 원을 봅니다. 그래서 요 구간이 중요한데요. 만약에 이 종목이 사만 오천 원 돌파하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요 위에 오만 원까지도, 오만 오천 원까지도 그 위에 자리 오만 오천 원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길은 열려있다. 자, 이 길로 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사만 오천 원을 거래량, 요런 거래량 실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다만 거래량이 조금 약하다라는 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카카오가 어쨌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동안 하락이 너무나도 많았었고요. 지금은 기관 외국인이 최근에 삼 일 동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봤을 때 카카오의 기관 외국인은 삼 일 연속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기관 외국인 매집을 해서 결국에 이번에는 사만 오천 원을 돌파를 하겠다. 저는 그렇게 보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를 가지고 계시다, 당연히 저는 매도가 아니라 보유 의견이고요. 어, 저는 오히려 삼 퍼센트 올라간다 할지라도 내가 만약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에 물렸다라고 하시면 저는 추가 매수해서 음, 단가를 내려야 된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전략이 궁금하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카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급등주도 하고 있으니까 카카오도 좋지만 저희 급등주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 나가니까요. 참고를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